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올해 시작되는 탁구 디비전 리그를 포함하여 세계 탁구 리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중국의 슈퍼리그입니다. 세계 최강의 탁구 실력을 자랑하는 중국은 리그 역시 세계 최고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세계 랭킹 10위권 이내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 대부분이 참가하는 리그이며 그 명성에 걸맞게 선수들에게 주어지는 연봉 역시 엄청납니다. 중국 탁구 스타 ZhangJike 선수가 2017년도 기준 10억 정도를 받았다고 하는데 리그 연봉뿐만 아니라 슈퍼리그에 참가하는 순간 광고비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럼 중국 탁구 슈퍼리그 경기 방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ame one.
슈퍼리그는 4단 1복으로 진행되며 10개 팀이 참여합니다. 2차전에 나눠 경기가 진행되며 1차전에서 10개 팀이 홈앤어웨이 방식으로 리그전을 거치며 한 팀당 보통 18경기를 진행합니다.
The beginning, so incredible by Bol.
그중 상위 4팀만이 2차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됩니다.
Counter
2차전에서는 토너먼트로 진행되며 슈퍼리그만의 특별한 시스템이 있는데 바로 1차전 1위 팀이 3, 4위 팀 중 한 팀을 선택해서 경기를 치를 수 있습니다. 2위 팀은 나머지 한 팀과 경기를 하게 됩니다.
Oh boy.
quality, but he is just incredibly lightning fast.
How
슈퍼리그에 출전한 한국 선수는 주세혁, 정영식, 오상은, 유승민, 서효원 등이 있으며 그중 주세혁 선수팀이 2012년, 2013년 연속 우승하여 중국에서 스타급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back on exchange.
슈퍼리그 밑으로는 지하 A, 지하 B, 지하 C로 내려가는데 지하 A, 지하 B의 탁구 수준이 한국 탁구 프로팀 수준이라고 합니다.
But
역시 중국 탁구 강국이네요.
interestingly now. Wow, this is too good for.
Blocked so parallel down the line.
다음은 독일 탁구리그 분데스리가입니다. 분데스리가의 리그 구성은 1부 통합리그, 2, 3부는 동서남북으로 나뉘어져 리그가 진행됩니다. 4부부터는 각 지역 리그로 이루어져 있으며 10부에서 11부 정도까지 많은 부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Games won compared with Samsonov's 44, and that is a huge head start. But of course, Chuang Chih-Yuan has also made already 5 ones. Oh,
Well here, Bol.
so fast, so fast.
1부에서 3부까지가 프로리그, 4부부터는 아마추어 리그입니다. 1부 리그에서 뛰는 선수는 독일 최강 탁구 플레이어 티모버를 포함해서 칼데라노 휴고,
Wow. That he was qualified for the second. That he was qualified for the second knockout stage. Pitch forward, yes.
Oh, this is again beautiful. Changing direction. Still there. Ah, too good from Carter.
시원시원한 공격 스타일로 유명한 휴고 선수의 연습 영상입니다. 다음은 분데스리가 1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시몬 고지 선수의 경기 영상입니다.
Oh, what a great backhand topspin. Away. Gives that naturally more wristy movement. Ridiculous shot. Oh, well done, Gauzy. Ball a little bit. Oh, great play. But Gauzy now with his two serves. Oh, my goodness. Sixth game. Oh, my goodness. Oh, he's so brave. The backhand topspin returner serve down.
최근에 분데스리가에 참여한 한국 선수는 장우진 선수와 안재현 선수가 있습니다.
Oh, he's so comfortable. Going with the reverse. Didn't really look comfortable in that rally with either of the forehands. The first two were trying to create something. Again.
분데스리가의 1부 리그도 슈퍼리그와 거의 비슷한 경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4단 1복이며 10개 팀 정도가 참여하여 홈앤어웨이 방식 리그전으로 한 팀당 총 18경기를 치릅니다. 역시 1차전 상위 4팀만이 2차전에 진출하게 되는데 슈퍼리그와 다른 점이 있다면 분데스리가 1부 리그는 1차 1위 팀과 4위 팀이 경기를 하고 2위 팀과 3위 팀이 경기를 치릅니다.
일본 T리그입니다. 2018년도에 출범한 일본 T리그는 1부 리그인 T프리미어, 그 밑으로 T1, T2, T3, T4 총 5개의 리그로 나눠집니다. 현재는 T프리미어 리그만 운영이 되고 있으며 나머지 리그는 2026년도까지 출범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Deep on the table, the edge. Point, game point for Oikawa. Incredible point, Mizutani.
리그 경기 방식은 총 2차전으로 진행되며 1차전에서 4팀이 참가하여 2개의 팀만이 2차전에 진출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다른 리그와 다르게 일본 T리그는 2차전에서 바로 결승전으로 진행되네요.
Perfect placement inside out, just out of rent of the game so far.
일본 리그에 출전한 한국 선수는 정영식, 이상수, 임종은, 주세혁, 조대성, 서효원, 전지희, 양하은 선수가 있습니다. 2021 한국 디비전 리그는 올해부터 새롭게 도입되는 한국 탁구 리그입니다. 엘리트 선수뿐만 아니라 생활체육 선수들도 참여할 수 있는 디비전 리그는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진흥공단, 미래에셋증권의 후원을 받아 출범되었습니다. 기간은 2021년 6월부터 12월까지 약 7개월간 진행되며 장소는 전국 탁구장 및 체육관에서 이루어집니다. 경기 장소는 리그 감독관이 실사하여 결정한다고 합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2021년 5월 28일까지 참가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서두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가 방법은 우선 자신이 동호인이 아니라면 동호회에 가입을 하거나 시도탁구협회에 선수 등록을 합니다. 선수 등록이 되어 있으신 분들은 대한탁구협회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공지사항에 보시면 디비전 탁구 리그 이미지가 눈에 띄게 보입니다. 참가비 10,000원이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세요. 경기 방식은 2단 1복으로 진행되며 팀당 선수 인원이 최소 2명, 최대 3명으로 참가가 가능합니다. 경기는 1번 단식, 2번 단식, 3번 복식으로 진행되며 5판 3선승제로 경기합니다. 리그 구성은 T4 하이리그는 지역 6부 이하, T4 상위 리그는 지역 4, 5부, T3 리그는 선수부에서 지역 3부, T2 리그는 T3 리그 상위 20%, T1 리그는 종합선수권대회 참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승급 방법은 전국 시군구 리그전을 실시하여 리그 예선 1등 팀이 상위 리그로 승급합니다. 리그는 매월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 남녀 경기가 오전 오후로 나뉘어 진행되며 시군구 사정에 따라 변동 가능하다고 합니다.
중국의 슈퍼리그 같은 경우 최하위권 팀이 경기를 해도 팬들의 응원은 우리나라 프로야구 응원전을 방불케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수준 높은 경기를 펼쳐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고 스타성 있는 선수들이 많이 나와줘야 팬들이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디비전 리그를 시행하는데 짧은 기간에 이러한 팬덤을 얻기는 힘들겠지만 디비전 리그의 무한 경쟁으로 탁구의 수준이 올라가고 새로운 스타성 있는 선수들을 발굴하다 보면 야구를 하지 않아도 야구장에 가는 것처럼 탁구를 치지 않아도 탁구 리그를 보러 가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현실화가 되려면 선수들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장기적으로 유치할 수 있게 많은 동호인 여러분들과 협회 차원에서 많은 노력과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디비전 리그 잘 출범할 수 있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